너 설마 내 간을 그냥 내주겠다는 거야? 이지혁이 그렇게 물었을 때요. 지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슴 속에서는 이미 수십 번이나 싸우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이야기는 28화까지의 흐름을 그대로 이어서 29화에서 고성희가 말로만 그러나 집요하게 지은호에게 간이식을 요구하는 전개를 스토리입니다. 그날 저녁 인수 확정 소식이 회사 전체를 들썩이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AP 인수전에서 결국 승리한 회사 분위기는 말 그대로 축제였는데요. 사람들은 샴페인을 들고 웃고 떠들면서 이제 우리도 다른 레벨이다 라며 호들갑을 떨고 있었습니다. 그 한편 구석에서 지혁과 지은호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제 검사받은 거 솔직히 말해줄래요? 지혁이 먼저 꺼낸 말이었습니다. 지은호는 물잔을 내려놓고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아, 그거요. 그냥 기본 검사였어요. 병원에서 한 번쯤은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입술은 담담하게 움직였지만 손끝에 힘이 조금 들어가 있었습니다. 지혁은 그걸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냥 기본 검사였으면 지혁이 부드럽게 받아주면서도 눈빛은 아주 또렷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지은호는 애써 웃으면서 말을 돌리려고 했습니다. 오늘 인수 확정됐다면서요? 축하해요, 선배. 축하 얘기는 나중에 해. 그 얘긴 지금 안 급하니까요. 지혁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지금 더 급한 건 은호 너 몸이거든. 그 말에 지은호는 더 이상 장난처럼 넘기기가 어렵다고 느꼈습니다. 마치 마음 안쪽에서 누군가가 이제는 숨지 말자고 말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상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은호는 오랫동안 혹시 나는 부모에게 버려진 아이가 아닐까라는 질문을 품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결국 용기 내서 DNA 등록을 했고요. 그 결과 가족일치 1이라는 단 한 줄이 떠오르면서 숨겨져 있던 또 다른 가족의 존재가 드러났습니다. 그 가족은 생각보다 화려하고 생각보다 냉정한 세계에 살고 있었습니다. 지은호가 아트스페이스 프로젝트를 맡으면서 처음 만났던 그 클라이언트로 세련된 말투, 은근한 배려, 알 수 없는 친근함. 그 사람이 바로 지은호의 친어머니였습니다. 처음 그 사실을 들었을 때 지은호는 말 그대로 숨이 막혔습니다. 버린 게 아니라 잃어버린 거였다라는 해명도 들었지만 그 해명이 곧바로 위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버려졌든 잃어버렸든 어쨌든 지금까지 혼자 버틴 시간은 그대로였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 친어머니에게는 이미 함께 살아온 가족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쌍둥이 친오빠도 있었고요. 그 오빠가 지금 간이식이 필요할 정도로 간 상태가 심각하다는 사실 역시 곧 이어서 알려졌습니다. 몸이 안 좋아서 당분간은 못 만난대요. 간이식을 기다리는 상태래요. 이 두 문장을 말할 때 지은호의 목소리는 최대한 평온하게 들리려고 애썼지만 끝부분이 자꾸 가늘게 떨렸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을 맴도는 사람 중 하나가 바로 고성희였습니다. 고성희는 원래부터 성공한 재혼녀라는 타이틀로 세상에 알려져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가난했던 시절을 딛고 자수성가한 남자와 결혼했고 아이까지 낳았지만 남편의 죽음으로 또 한 번 큰 상실을 겪었고요. 그러다가 돈 많고 영향력 있는 박진석을 만나 재혼하면서 지금의 위치까지 올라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고성희는 한 가지를 아주 정확하게 배웠습니다. 사람은 말과 표정과 타이밍으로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성희의 무기는 화를 내는 것도 소리를 지르는 것도 아니라 선의처럼 보이는 말과 준비된 친절이었습니다. 지은호가 친어머니의 존재를 알게 되고 쌍둥이 친오빠의 병 상태를 듣게 되었을 때 제일 먼저 연락을 건 사람도 사실 고성희였습니다. 은호 씨 많이 놀랐죠? 그래도 얼마나 다행이에요. 친어머니를 찾았다는 것만으로도 말은 위로처럼 들렸습니다. 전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따뜻했고 듣는 사람을 안심시키는 톤이었습니다. 저도 박영라 키우면서 정말 무서운 순간들이 많았거든요. 아이가 아프다는 건 정말 엄마에게는 세상이 무너지는 일이라서요. 그렇게 엄마라는 단어를 여러 번 꺼내면서 고성희는 자연스럽게 다음 이야기로 넘어갔습니다. 친오빠분이 많이 안 좋다고 들었어요. 사실 이런 말은 제가 섣불리 꺼내면 안 되는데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문장이 문제였습니다. 그래도 혹시 은호 씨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보는 게 어떨까요? 직접적으로 간이식해달라고 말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당장 병원 가자고 강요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고성희는 늘 그렇듯 한 걸음 뒤에서 말만 살짝 밀어넣는 방식을 쓰고 있었습니다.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정말로 은호 씨한테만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럼 살릴 수 있대요. 완전히. 아주 예후도 좋게요. 이런 말들은 모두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말이 지금 당장 결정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지 모른다는 압박을 함께 싣고 있었던 점입니다. 지은호는 전화기를 쥔 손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면서 말끝을 조심스럽게 골랐습니다. 저 아직 상황을 다 이해한 건 아니라서요. 그리고 간이식 같은 건 그냥 마음만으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자 고성희는 곧바로 음성을 낮추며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저도 알아요. 얼마나 큰 결정인지. 그래서 지금 당장 하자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다만 은호 씨가 그런 생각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인지 그게 참 고맙고 기특해서요. 문장 속에 고맙다, 기특하다 같은 단어를 계속 섞어 넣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었습니다. 사람은 대부분 자신을 좋은 사람으로 봐주는 사람의 부탁을 더 쉽게 들어주게 되기 때문입니다. 통화를 끝내고 나서 지은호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머리는 아직 아무것도 결정 안 했다고 반복하고 있었지만 가슴은 이미 혹시 내가 아니면 그 사람은 정말 죽는 걸까라는 질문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지은호는 결국 엄마 정순이에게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응? 나 친엄마 찾은 거 말했었잖아요. 정순이의 손이 잠깐 멈췄습니다. 반찬을 담던 젓가락이 공기 중에서 한 번 떨리듯 멈추고 다시 내려갔습니다. 그래, 기억하지. 그 뒤로는 어때? 지은호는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 집에 오빠가 있대요. 쌍둥이래요. 근데 그 오빠가 간이식을 기다린대요. 그 말이 나오자마자 정순이의 얼굴에서 피가 가시는 것이 눈에 보일 정도였습니다. 간? 응. 그래서 너한테 뭐라는데? 지은호는 그제야 눈을 피했습니다. 직접 그렇게 말하진 않았어요. 그냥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만. 그러자 정순이의 목소리가 단단해졌습니다. 그게 그 소리지. 네가 혈연이라고. 내 몸을 먼저 떠올렸다는 소리잖아. 지은호는 바로 반박하지 못했습니다. 마음 한편에서는 그 사람들도 절박할 거야 라는 생각이 도는 동시에 다른 한편에서는 정말로 나를 몸부터 떠올린 걸까라는 서늘한 의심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은호야, 정순이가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엄마가 널 키우면서 딱 한 번도 그런 생각한 적 없어. 얘가 나중에 나한테 뭐 해주겠지 이런 생각. 그냥 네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 고마웠지. 그 말에 지은호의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근데 누가 널 간이 맞느냐 안 맞느냐로 먼저 생각한다. 엄마로서는 그게 제일 무서운 말이야. 정순이의 말투는 여전히 존댓말과 반말 사이 어딘가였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매우 명확했습니다. 내가 키운 딸을 누가 숫자로 계산하는 걸 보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었습니다. 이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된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지강호였습니다. 지강호는 늘 그렇듯 방 안에서 게임을 하다가 거실 쪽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느끼고 슬쩍 문을 열어보았습니다. 그 순간 간이식이라는 단어가 귀에 박혔습니다. 누나, 진짜 간 이식해달라는 거야? 그 집에서? 강호야, 너 언제부터 듣고 있었어?
문 열려 있었는데 뭐 숨기는 게 이상한 거지? 지강호는 입꼬리를 삐죽 올렸지만 그 눈 안에는 진짜 걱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누나, 맨날 착한 사람 하다가 결국 몸까지 내주겠다고 그러지 마. 항상 누나는 남 생각부터 하잖아. 이번엔 하지 마, 제발. 이 말은 질투와 사랑이 섞인 말이었습니다. 지강호는 평생 누나와 비교당하며 자격지심에 시달렸지만 그래도 누나가 어디 가서 아프거나 손해보는 건 보기 싫었습니다. 지은호는 애써 웃어 보였습니다. 그냥 상황을 좀 더 알고 나서 생각해 보려고. 이상한 사인 같은 거 하지 말고. 지강호는 마지막으로 그렇게 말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 뒤에서 가족의 마음이 각자의 방식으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지혁은 일부러 시간을 내서 지은호를 불렀습니다. 회사 회의실이 아니라 둘이 예전에 자주 가던 오래된 카페였습니다. 따뜻한 커피가 내려오는 동안 둘은 별말 없이 창밖만 바라보았습니다. 먼저 입을 연 쪽은 지혁이었습니다. 간이식이란 게 마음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정말로 네가 아니면 안 되는 상황인지. 지은호는 그 말을 듣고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내가 뭘 확인할 수 있을까라는 회의감과 그래도 누군가랑 같이 들여다보고 싶다는 안도감이 동시에 올라왔습니다. 혼자서 다 견뎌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 지혁이 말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늘 혼자 버텼겠지만 지금은 나도 있고 가족도 있고 성재도 있고 우리가 다 은호 네 편이니까. 이 말은 단순한 연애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지혁은 이미 마음속으로 결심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우연이 아니라 누군가 설계한 판이라면 그 사람들한테는 내가 상대가 되어주겠다. 며칠 후 고성희는 직접 지은호를 불러냈습니다. 명목상으로는 새로 준비 중인 프로젝트 상의 자리였습니다. 은호 씨, 요즘 얼굴이 많이 상했네요. 너무 일만 하지 말아요. 지금이 제일 예쁠 나이인데. 이렇게 가볍게 시작한 대화는 자연스럽게 친어머니와 친오빠 이야기로 옮겨갔습니다. 그 집 사람들이요. 생각보다 많이 힘들어해요. 지은호는 가만히 듣고만 있었습니다. 저도 엄마 입장이라서 영나도 어릴 때 크게 아픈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그때 제가 뭐라도 해달라고 무릎 꿇고 빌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야기는 계속해서 엄마의 마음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감히 이런 말까지 합니다. 은호 씨가 지금 어떤 갈등을 하는지 알아요. 몸도 마음도 얼마나 무거운 선택인지도 알아요. 근데 만약에 정말로 의학적으로도 가능하고 은호 씨 건강에도 큰 무리가 없다면 그때는 한 번쯤 내가 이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생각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마지막 문장은 매우 조심스럽게, 그러나 매우 분명하게 바뀌었습니다. 한 번쯤 생각은 해볼 수 있다. 이 말은 강요가 아닌 것처럼 들리지만 사실상 생각하지 않으면 나쁜 사람인 것 같은 느낌까지 주는 말이기도 했습니다. 지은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 말만으로도 저는 고맙네요. 고성희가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 안에 조금 전보다 더 차가운 안도감이 숨어 있다는 걸 지은호는 정확히 느끼고 있었습니다. 고성희와의 만남 이후 지은호는 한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회사로 돌아오는 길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지혁이었습니다. 끝났어? 네. 방금 끝났어요. 목소리가 평소보다 조금 낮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지혁은 더 묻지 않았습니다. 집에 가는 길이야? 아니요. 그냥 조금 더 걷고 싶어서요. 잠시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한 목소리로 지혁이 말했습니다. 은호야, 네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너무 이상한 냄새가 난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뭘요? 그 말은 가볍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혼자서만 결정하지 마. 적어도 나한테는 말해줘. 지은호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눈앞이 조금 흐려졌고 손에 쥔 휴대전화가 조금 무거워졌습니다. 알겠어요. 결국 그녀가 꺼낸 대답은 짧지만 진심이 담긴 한마디였습니다. 이제는 혼자서 결정 안 할게요. 29화의 끝은 이렇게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다 버리고 나올게. 그 말은 처음 한 사람은 고성희였습니다. 고성희는 그렇게 말했었습니다. 회사도 이미지도 다 버리고 나올게. 그러니까 네가 우리 우진이를 살려줘. 마치 자기 세계를 통째로 포기할 각오라도 된 것처럼 울먹였는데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고성희가 버리겠다는 건 양심 말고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지은호는요, 한쪽으로는 엄마라는 단어에 흔들리고 다른 한쪽으로는 내 몸은 내 거다라는 마지막 선을 지키려고 버티고 있고요. 그런데 문제는요, 정말로 버릴 준비가 된 사람은 고성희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서류 앞에서 손을 떨고 있는 지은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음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될 겁니다. 버릴 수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건지, 지킬 게 남은 사람이 이기는 건지, 그럼 고성희가 버린다는 건 결국 뭘까요? 진짜 잃을 것도 진짜 지킬 것도 누구에게 있을까요? 이 질문은 그대로 시청자 여러분께 남겨둘게요. 다음 편에서 그 답이 어떻게 드러나는지 꼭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